어?
술술 마술이에요, 네? <laughs> 나 술 그만해. 나 술술 마술이야. 소리 마술. <laughs>
<laughs> 없어졌네? <laughs>
이게 베개가 나왔어요. 짜잔!
<laughs> 없어지고 나라가 없어지고 베개가 나타났네?
짜잔, 토끼도 나타.
먹었어요? 다시 빼보세요.
짜잔!
우와.
이게 제가 마시면
이제 우리가 해보세요.
제 여기 전기서 제가 잡을 거예요.
어? 뭐 한 거예요?
이제 저거 마시고 좋아요.
뭐 한 거예요? <laughs>
봐봐요.
뭐 한 거예요, 이게?
다 여기 잡았어요. 원래 여기 잡아야 되는데.
노래해야지.
둘, 셋.
어? 진짜 없어졌네? 다시 생기게 해봐, 그러면은. 그거 우리 보이는데?
아니, 이건 그냥 물 마시는 거예요.
아, 물 마시는 거야?
여기 지금 문 가렸어요.
아, 문 닫았어요?
이렇게 한 거예요.
다시 이제
자, 이게 짜란.
가린 다음에 나타나야죠.
이게 수리수리 마술이다. 자, 하나, 둘, 셋.
헉! 아, 왜 나라까지 같이 숨었어요? 아, 왜 안 나타나? <laughs> 아니, 머리만 보이는데?
아, 짜잔!
<laughs> 어? 어? 입을 안 벌리고 먹을 수 있어요?
짜잔.
와.
아니, 제가 돌리고 있죠?
하나, 둘, 셋.
이게 살살 돌려서 이게 제 겁니다.
네. 네.
이게 아이멜로디로 바꿨습니다.
바뀌었어요.
돌려서 마이멜로디로 바꿨고 이게 세개로 바꿨습니다. 이게 또 이걸로 바꿨습니다. 또 이게 바꿨습니다. <laughs> 이게 이걸로 바꿔졌습니다. 이걸로 이렇게 이게 또 이게 마술입니다. 저는 힘이 가볍죠.
<laughs>
이제 쌀 거예요.
파란 하늘 꿈이 드리운 푸른 언덕에 아기 용소 여럿이 풀을 뜯고 놀아요. 해처럼 밝은 얼굴로.
빗방울이 뚝뚝뚝뚝 떨어지는 날에는 잔뜩 찡그린 얼굴로 엄마 찾아오매 아빠 찾아오매 울상을 짓다가.
해가 반짝 곱게 피어나.